바로 토니모리와 주토피아의 콜라보 소식인데요. 이건 진짜 무조건 받아야 돼. 캐릭터 4종 중 하나, 바로 그 popsicle 모양으로 출시된 세 가지 컬러들이 바로 그 왕도넛 모양인데요. 안에까지 진짜 미쳤. 설탕을 넣은 딸기 같은 딸기 크림 핑크 컬러이고요. 끈적임이 없는 산뜻한 텍스처인데 이렇게 틴트 위에 장식용으로 저는 스티커 사용해서 이런 식으로 커버력이 정말 정말 높아서. 안녕하세요 여러분, 혜리미입니다. 안녕. 여러분, 제 최애 영화가 혹시 뭔지 아세요? 제가 평소에 영화를 잘 보지도 않고 별로 안 좋아하는데 제가 정말 여러 번 본 저의 인생 영화가 있거든요. 바로 주토피아입니다. 안 그래도 11월에 주토피아2가 개봉한다고 해서 완전 기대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주토피아의 역대급 콜라보 소식이 떴더라고요. 바로 토니모리와 주토피아의 콜라보 소식인데요. 제가 오늘 전 제품 다 가지고 왔습니다. 패키지부터 컬러 굿즈까지 정말 소장가치 200%인 한정판들이에요. 아니, 아이스크림 파우치 봐봐요. 퀄리티 진짜 미쳤죠? 그럼 지금부터 제품들 뜯어서 리뷰하면서 메이크업하면서 발색까지 같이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번 콜라보 에디션 라인업은 틴트, 쿠션, lip and cheek, 아이섀도우, 팔레트까지 풀 라인업이에요. 특히 이런 캐릭터 키링, 도넛 키링, 그리고 금액대별 사은품까지. 이게 진짜 저퀄리티 사은품이 아니라 거의 사은품 때문에 굿즈가 사고 싶을 정도로 엄청 엄청 고퀄리티의 귀여운 제품들입니다. 3만원 이상 구매 시 이 popsicle 파우치, 5만원 이상 구매 시에는 이 주디 캐릭터 키링을 증정한다고 합니다. 이건 진짜 무조건 받아야 돼. 그럼 먼저 첫 번째 게리 틴트 워터풀 버터부터 보여드릴게요. 요즘 토니모리에서 저의 최애 틴트인데요. 사르르 녹듯이 발리면서 속은 촉촉 겉은 보송하게 마무리되는 이름처럼 정말 버터 같은 텍스처의 틴트인데요. 레이어링에도 답답하지 않고 darkening 없고 첫 발색 그대로 유지되는 틴트로 유명한데요. 꾸준히 new 컬러가 계속 출시되어서 벌써 27호까지 출시가 되었어요. 26호 총총 딸기 크림은 뽀얀 크림 속에 총총 설탕을 넣은 딸기 같은 딸기 크림 핑크 컬러이고요. 27호 스륵 마론 크림은 잘 익은 밤을 으깨서 크림에 넣은 듯한 차분 포근한 코랄 피치 컬러예요. 게리 틴트 워터풀 버터는 이렇게 기획 세트로 출시되어서 안에 캐릭터 4종 중 하나 랜덤 키링이 들어가 있는데요. 주디랑 닉 그리고 클로하우저랑 레밍 이렇게 4가지 캐릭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랜덤으로 들어가 있어서 한번 까보면 저는 닉이 나왔어요. 이렇게 캐릭터들의 얼굴이 달려있는데 고리가 이렇게 작은 고리, 큰 고리가 있어가지고 이번 게리 틴트 워터풀 버터에는 이렇게 위쪽에 키링 고리가 있거든요. 여기에 작은 고리를 걸어주고 이 큰 고리는 이제 가방이나 파우치 이런 데에 달아서 사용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은 게리 틴트 워터풀 시럽. 여러분, 제가 이 틴트 출시됐을 때부터 굉장히 여러 번 누누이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진짜 광이 너무 예쁘고 darkening이 없거든요. 제가 막 완전 맑게 올라가면서 입술이 예뻐 보인다고 찬양했던 거 기억하시나요? 이게 85% 가벼운 수분 오일 함유로 끈적임이 없는 산뜻한 텍스처인데 이게 진짜 입술을 코팅한 듯이 58시간 입술 광채를 유지해주는 제품이에요.
컬러는 이렇게 총 두 가지 출시되었는데요. 12호 탱글 포도 시럽은 잘 익은 포도에 시럽을 코팅한 듯한 퍼플 핑크 컬러이고, 그리고 13호 추럽 리치 시럽은 올리브영 단독 컬러로 맑은 리치에 은은한 빛을 더한 촉촉 반짝 peach coral 시럽 컬러예요. 게리 틴트 워터풀 시럽도 이렇게 기획 세트로 출시가 되었는데요. 워터풀 버터와 똑같이 4종 캐릭터 키링 중에 하나가 랜덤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또 토니모리의 터줏대감 퍼펙트 립스 쇼킹 립인데요. 진짜 모르는 사람이 없는 착색력, 지속력 최강의 틴트잖아요. 물속에서도 끄떡없는 100시간 지속력으로 저도 수정화장이 힘든 날에는 이거 무조건 바르고 나가거든요. 진짜 산뜻하면서도 뭔가 건조하지 않게 마무리되고, 전에는 좀 또렷하고 쨍한 컬러들 위주로 출시가 되었다면 최근에는 진짜 무드 있는 컬러들도 많이 출시되고 있거든요. 특히 제가 바르고 있는 N16 하트럼 쇼킹은 흠잡을 데 없는 맑은 뽀용 핑크 컬러로 제 픽이자 쿨 톤 분들께 진짜 강추드리는 컬러예요.
메이크업버스 세트 한정으로만 만나볼 수 있는 컬러 코코밤 쇼킹은
차분하고 크리미한 코코넛 베이지 컬러이고요. 그리고 올리브영 단독으로 출시된 S05 선셋볼 쇼킹은 상큼한 시트러스 오렌지 컬러라서 웜 톤 분들의 인생템이 될 것 같은 컬러입니다. 이 퍼펙트 립스 쇼킹 립에는 이 주디의 틴트 캡 홀더가 증정되는데요. 이렇게 틴트 위에 장식용으로 사용해줘도 되고 키링 위에 구멍이 뚫려 있어서 집에 있는 이제 키링 줄 같은 걸 사용해주면 키링으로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정말 너무너무 귀여운 패키지로 돌아온 치크톤 립앤치크 듀오밤인데요. 이거 진짜 제 인생템이거든요. 먼저 기존의 동그란 패키지에서 이렇게 그 주토피아에서 나온 조그만 햄스터 같은 그 회사원들이 사먹던 아이스크림 아시죠? 바로 그 popsicle 모양으로 출시가 되었더라고요. 심지어 얘는 아예 이렇게 본 제품이 키링으로 출시돼가지고 진짜 더 귀여운 것 같아요. 이 제품은 촉촉이랑 보송 제형 이렇게 반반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섞어서 원하는 농도로 사용을 하거나 아니면 그날그날 원하는 제형으로 사용해주시면 되는데요. 그리고 얘가 이제 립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립앤치크라서 진짜 파우치 필수템입니다. 15호 믹스베리는 부담스럽지 않은 화사한 베리 레드 컬러이고요. 16호 밀키 구아바는 완전 딸기우유 그 자체의 소프트 핑크 컬러예요. 17호 밀크 텐저린은 청순한 코랄 컬러입니다. 볼에 진짜 살짝만 발라주면 완전 과즙미 뿜뿜 메이크업이 돼요. 이번 출시된 세 가지 컬러들이 진짜 다 존재감이 확실해서 더 깜찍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립앤치크에 이어서 정말 또 너무너무 귀여운 패키지로 출시된 제품인데요. 바로 아이톤 도넛 아이섀도우 팔레트입니다. 굴러가는 도넛을 그 주디가 멈춰서 구해준 바로 그 왕도넛 모양인데요. 안에까지 진짜 미쳤다. 이게 뉴트럴 컬러 조합이라서 데일리부터 포인트까지 다 가능한 구성이거든요. 솔직히 이건 제가 좀 퍼컬에 안 맞는 컬러로 출시가 되어도 그냥 너무 귀여워서 소장하려고 했던 제품인데, 근데 이게 컬러도 마침 뉴트럴 컬러 조합이라 웜 쿨 안 가리고 모두 쓰기 좋은 컬러들이더라고요. 그리고 제형도 음영, 포인트, 베이스, 글리터 정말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어서 활용하기에도 좋고 이게 컬러마다 다 맞춤 설계된 텍스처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살짝 핑크기가 도는 뉴트럴한 느낌의 데일리 메이크업 무드로 아이 메이크업 완성해봤는데요. 다른 팔레트 하나 필요 없이 이 팔레트 하나로 완벽하게 완성했어요. 근데 이 팔레트 하나로 아이 메이크업뿐만 아니라 뭐 블러셔도 할 수 있고 쉐딩이나 하이라이터 이렇게 contouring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서 진짜 만능템인 것 같아요. 이 팔레트도 사은품이 진짜 대박인데요. 이렇게 미니 도넛 키링을 증정하거든요. 얘도 이렇게 위에 키링고리가 있어서 여기에 같이 껴서 달아줄 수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아이섀도우 브러쉬 3종도 같이 증정한다고 합니다. 사이즈가 작아서 진짜 가지고 다니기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파우치까지 같이 증정해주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 마지막은 토니모리의 스킨톤 픽싱 커버 쿠션인데요. 이거 다들 아시죠? 이게 제가 주변에서 너무 괜찮다고 추천을 받아가지고 써봤던 제품인데요. 원래 기존의 시크한 블랙 패키지에서 이번에 이렇게 귀여운 디스크 앨범 패키지에 퍼프 2종 그리고 DIY 스티커까지 기획 세트로 출시가 되었어요. 기존 블랙 패키지가 살짝 심심했다면 이렇게 스티커로 직접 꾸밀 수 있는 new 패키지로 바꿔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 주토피아2 공개된 티저 혹시 보셨나요? 거기서 레밍스가 약간 키보드랑 막 헤드셋 끼고 음악 관련된 내용으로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디스크 앨범 느낌으로 출시된 것 같습니다. 저는 스티커 사용해서 이런 식으로 꾸며봤습니다. 너무 귀엽죠? 이 쿠션은 진짜 얇고 가볍게 밀착되는데 커버력이 정말 정말 높아서 손이 많이 가는 쿠션이에요. 메쉬 필터라서 밀착력도 좋고 수정 화장이 필요가 없을 정도로 정말 오래 가더라고요. 컬러는 포슬린, 아이보리, 베이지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게 뭔가 세미매트한 마무리감이지만 되게 건조한 느낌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가을, 겨울에도 정말 충분히 너무 잘 쓰실 수 있는 그런 쿠션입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토니모리와 주토피아 콜라보 전 제품을 같이 털어봤는데요. 이렇게 제 픽들로 메이크업 마무리도 같이 해줬습니다. 제품마다 기획 세트랑 사은품들도 있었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금액대별 사은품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3만원 이상 구매 시 요 팝시클 파우치, 5만원 이상 구매 시 요 주디 인형 키링이 증정됩니다. 심지어 3만원, 5만원 중복 증정이 가능하대요. 오늘 소개해드린 기획 세트 말고 증정품이나 요 금액대별 사은품은 모두 한정 수량이라고 하니까요. 다 빠지기 전에 얼른 서두르셔야 돼요. 진짜 이번 콜라보는 화장품 덕후, 주토피아 덕후 모두가 환장할 그런 조합 아닙니까? 그리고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컬러들이 생각보다 데일리하게 뽑혀서 단순히 소장용이 아니라 진짜 찐 데일리 메이크업용으로 사용하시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와, 진짜 이번 사은품들만 다 가방에 달고 다녀도 완전 부자가 된 것 같은 느낌일 것 같아요. 오늘 보여드린 주토피아 토니모리 콜라보 제품들은요. 11월 1일 올리브영에 런칭되어서 온오프라인 모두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주토피아 덕후들은 꼭꼭 확인해보세요. 또 자세한 프로모션 정보는 제가 더보기란에 정리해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